또 팬분들을 또 오셨어요.
어우, 감사합니다. 뭐라고요?
목이 쉬셨어.
저희 사랑하는 팬들인데 일당 백입니다.
야, 대단하세요.
<laughs> 고마워.
예, 아.
아유, 감사합니다.
자, 오늘 이렇게 또 강예슬 씨가 또 상큼한 무대를 보여주셨는데 어김없이 또 상을 받으러 오셨습니다.
네네. 아, 네.
네. 그래서 제가 시상을 할 텐데요. 이름하여 월드 희망상 불굴의 의지 부문입니다.
아, 불굴의 의지.
네. 아, 자, 지금부터 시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네.
이천이십삼 년 월드 희망상 불굴의 의지 부문 수상자 가수 강예슬. 귀하는 걸그룹 윙스로 데뷔 후 트로트 가수로 변신해 엠씨, 연기 등 다양한 분야로 확장, 끊임없이 도전하는 의지로 엠지세대에게 귀감이 되었기에 감사의 마음을 담아 본패를 드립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네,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, 여러분.
와, 감사합니다.
자, 자, 우리 예슬 씨도 요 앞에 서시고 저기 한번 보시면 사진을 또 찍고 있습니다.
네네.
네, 아, 정말 축하드립니다. 네, 아.
와, 이렇게 좋은 날 상까지 주시니까 너무 행복하네요.
그니까요. 예, 정말 대단한 의지라고 또 하셨는데, 사실 우리가 그렇잖아요. 저도 그렇고, 어, 우리 연예계 생활 속에는 굉장히 힘든 시기들이 있단 말이죠.
네네. 아, 그쵸.
예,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앞으로 가야 되는데, 우리 예슬 씨는 이 불굴의 의지를 가속, 가지고 도전할 수 있었던 또 본인만의 비결이 있을까요?
아, 일단은 비결이라고 하면 물러날 데가 없으면 해야만 해요.
음. 아,
<laughs> 사실 비결이라는 게 딱히 없고 가야만 하기 때문에 앞만 보고 열심히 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.
그치. 아, 코너에 내가 몰리면 더 이상 갈 곳이 없어.
네네. 어, 빠꾸가 안 돼요.
예, 어떻게, 아, 빠꾸 아주 인간미 있습니다.
<laughs> 네, 일단 고. 네. <laughs> 네, 맞습니다.
인간미 있어요. 네. 아, 그러면은 우리 만능 엔터테이너세요. 예, 못하는 게 없으시잖아요. 강예슬 씨께서 다음에 또 계획하고 계시는 게 있으면 또 팬분들께 좀 알려주십시오.
아, 네. 아, 네. 일단은 가수다 보니까 노래도 계속해서 좋은 노래 발매하려고 노력하고 있고요. 혹시 우아한 제국이라는 드라마 보고 <laughs> 제가 어, 정말 이 상처럼 불굴의 의지로 스물일곱 살 때 대학교를 다시 재입학을 했었어요.
어.
일 학년 때부터 다시 다녔는데 연극학과를 입학을 하면서 그 숨겨왔던 꿈을 지금에서야 드라마 촬영을 하면서 조금 작은 역할이지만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연기로도 한번 여러분들께 많이 인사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.
와. 대단하다. 이야.
<laughs>
야, 언젠가는 우리 영화 시상식이나 드라마 시상식에서 또 될 수도 있겠네요.
아, 그랬으면 정말 좋겠습니다. <laughs>
아, 꼭 그런 날이 오길 바라면서 박수 한번 주세요.
아유, 감사합니다.
네, 아, 오늘 무대 감사드렸습니다.
네, 좋은 시간 되세요.
예.
감사합니다.
상도 축하드립니다. 네, 아, 정말 다부진 강예슬 씨였습니다.